오늘은 3옥타브에 관한 대체 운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색소폰이 이제 그 flageolet이라고 하는 것에 들어가기 전까지 보통 파샵 키까지 있거든요. 파샵. 근데 이제 파샵은 뭐 자주 나오는 그런 음은 아니고, 근데 이제 미하고 레 같은 경우는 굉장히 자주 나오는 음이거든요. 그래서 미는 오선지에다 놓고 보면은 이제 첫 번째 줄에 해당하는 음표가 라고, 두 번째 줄에 해당하는 음표가 도고, 이제 세 번째 줄에 해당하는 음표가 미가 돼요. 이렇게. 예, 미가 돼요. 이 미를 소리를 내는 것도 쉽지 않은데, 거기다가 또 이 운지까지 이 일반적으로 우리가 편안하게 잡을 수 있는 그 운지가 아니라서 더 이제 어려움을 겪어요. 그리고 이 미 하나만 있는 게 아니고 전에 어떤 음에서 미로 오는 경우들이 있잖아요. 이제 그럴 때는 더 어려워지겠죠. 그래서 이 미에 대해서 이제 이 미스도 좀 많이 나고 어려움들을 많이 느끼시는데, 그래서 이제 그 이 3옥타브에서도 우리가 그 대체키라고 하는 그 대체키를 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대체키를 오늘 알려드리는 대로 사용을 여러분들이 하시게 되면은 지금보다 훨씬 수월하게 이 3옥타브 미, 파에 대한 음을 수월하게 해내실 수 있거든요. 자, 먼저 이제 우리가 그 보통 일반적으로 3옥타브 미라는 게 이제 레 잡고 여기 레 샵 키 잡고 오른손 키 위에 것까지 잡으면 이제 미가 되잖아요. 이게 3옥타브 미인데, 이 방법 말고 또 다른 방법이 옥타브 키를 잡고요. 옥타브 엄지손가락 키 잡고 솔을 잡는 거예요. 솔. 솔을 잡고 여기 자세히 보시면은 이 솔 검지 키, 솔을 잡은 이 검지 상태의 위에 보면은 또 다른 누를 수 있는 키가 있어요. 여기 보이시죠? 요거. 자, 요거를 이렇게 누를 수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자, 이때 옥타브 솔을 누른 상태에서 그 키를 같이 눌러주는데, 이거를 이렇게 누르는 게 아니고, 그러니까 검지가 자리를 이렇게 이동해서 눌러지는 게 아니고, 솔을 누른 상태에서 손가락에 요 부분 있죠? 요 부분. 지금 손가락에 요 날 부분, 이 날 부분을 이용해서 같이 잡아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같이.
자, 지금은 솔을 잡은 거고, 옥타브 솔. 그 다음에 제가 말씀드리는 키는 이렇게 잡는 거거든요. 옥타브 키 누르고 엄지손가락 누르고 솔을 누른 상태에서 그 검지 위에 있는 키를 같이 잡아준다. 그러면 이게 3옥타브 미가 날 수 있어요. 이게 대체키인데, 그 대체키는 여러 가지가 있죠. 뭐 시도시라 할 때도 우리가 이제 여기 오른쪽 키를 사용하기도 하고, 뭐 파, 파샵 할 때도 여기 또 대체키가 있어요. 이거는 다른 선생님들도 많이 말씀을 해주셨으니까 오늘 어차피 이제 중급자들 이상이니까 이런 건 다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도레도시 할 때도 뭐 도에서 레 갈 때, 2옥타브 레 갈 때 이렇게 잡는 게 아니고 이 위에 거를 살짝 이렇게 건드는 이런 대체키도 있잖아요. 근데 대체키는 여러분들 정확하게 아셔야 될 게, 빨리빨리 넘어가는 거는 상관이 없는데 긴 음에서는 대체키를 사용을 안 하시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어쨌든 말 그대로 대체키이기 때문에 이게 원래 오리지널한 그 포지션에 비해서 음색이라든지 음정이 좋지 않아요. 불안해요. 그래서 음이 그냥 빨리 넘어가는 과정에서 우리가 음색이나 음정을 불안하게 느낄 시간도 없는 그런 상황이면 대체키를 써도 되는데, 긴 소리에서는 대체키를 누르고 길게 내게 되면은 그거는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그건 좋지 않아요. 자, 그런데 이 3옥타브, 3옥타브에서의 대체키는 그 밑에서 말씀드렸던 그런 대체키와는 다르게 비교적 음정과 음색에 큰 변화가 없어요. 그러니까 아주 그 안정된 음정과 안정된 음색으로 나와요. 이 3옥타브의 대체키는. 그러니까 우리가 3옥타브 대체키라고 해봐야 미, 파, 파샵 요거 세 개거든요. 이제 그 위로 올라가면 프레젤렛이 되니까. 근데 미하고 파만 놓고 보더라도 음정도 그렇고 음색도 그렇고 크게 원래 제 포지션에 비해서 크게 이렇게 문제가 없어요. 그러니까 심하게 얘기하면 어떤 면에서 보면 원래 오리지널 포지션보다 나은 점도 있어요. 불기도 수월하고 음색도 더 단단하게 나고, 그 다음에 좀 음정도 컨트롤하기가 좀 더 쉬운 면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 3옥타브에서는 대체키를 적극적으로 사용하는 거를 권장을 해드립니다. 자, 다시 돌아와서, 자, 옥타브 솔을 누른 상태에서 이 검지 키를 같이 누르면 이제 미가 나요. 3옥타브 미가 나는데, 이거를 누르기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가끔 있거든요. 처음에 알려드리면. 그거 왜 그러냐면 이 각도를 이렇게 고집을 하면은 어려워요. 그래서 이 색소폰은 제가 그 이전에 색소폰 연주와 연습 자세 편에서도 말씀을 드렸거든요. 손목을 이용을 잘 해야 돼요. 손목을. 그러니까 색소폰의 운지라는 것이 손가락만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게 아니고 손목을 같이 사용할 줄 알아야 돼요. 그러니까 사람 손목이 이렇게 돌아가잖아요. 그 돌아가는 것을 잘 이용을 해야 지금 이런 경우에서 어렵지가 않아요. 지금 여기서 만약에 손목을 안 이용하고 이걸 같이 누르려면 막 어색해진단 말이에요. 이렇게 손가락 끝으로 겨우 간당간당 하는데 손목을 우리가 격리, 예, 왼손으로 격리하는 일은 없지만 격리한다는 생각으로 이렇게 손목을 돌리면은 이게 쉽게 이렇게 딱 돌아가요. 자, 아까는 손목을 사용하지 않으려는 상태에서 누르려고 하니까 이게 어려운데 이거를 손목을 돌리잖아요? 그럼 어떻게 돼요? 이렇게 돌아가잖아요. 손목이. 돌아가면서 아까 말씀드렸던 이 검지손가락의 요 부분을 사용을 할 수가 있단 말이에요. 이렇게. 예. 이거는 손목만 돌아가면 아무 문제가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요 솔, 옥타브 솔에 관한 포지션에서 이 검지 위에 키를 같이 이 검지의 날 부분으로 누르면 이게 3옥타브 미가 나고, 그리고 미리 알려드리면 이 상태에서 약지 하나를 떼면은 이제 3옥타브 파가 나는 거거든요. 이게 미, 이게 파, 미, 파. 자, 이거 솔인데 왜 미라고 그러냐? 지금 여기가 달라졌죠. 예, 이거를 안 누르면 이건 솔이죠. 근데 이 검지 위의 키를 같이 동시에 누르는 순간 이건 3옥타브 미가 돼요. 그 다음에 이 상태에서 약지 하나를 떼면 우리가 알고 있는 라 포지션이 되면서 이게 라가 아니고 지금 이게 같이 눌려져 있거든요. 검지가. 이렇게 되면 3옥타브 이제 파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은 어떻게 이거를 조금 이제 유용하게 사용하는데 좀 우리가 도움을 받을 수 있냐면은 어떤 경우를 한번 설정을 해보는데 지금 미를 제가 써놨잖아요. 이 미 앞에 도가 있다는 생각을 하면 이렇게 도가 있어요. 그래서 도에서 미로 간다고 하면은 우리가 대체키를 사용하는 것만 제가 알려드릴게요. 오늘은 대체키 지금 제가 설명드렸듯이 미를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하잖아요. 그러면 도죠. 도. 자, 이게 지금 옥타브 키를 눌러서 도에서 자, 3옥타브 미로 갈 때 이렇게 누르면 되는 거예요.
도, 미, 도, 미. 자, 도, 미. 이건 아니죠. 지금 여기가 이 위에 게 안 눌렸으니까. 이걸 누르려면 우리가 도, 솔 하듯이 이렇게 누르면 안 되고 약간 격리하듯이 도, 미, 도, 미. 각도가 다를 거예요. 자, 도, 솔, 도, 솔, 도, 미, 도, 미, 도, 미. 이런 거예요. 도, 미, 도, 미, 도, 미. 자, 그대로 한번 불어볼까요? 천천히. 지금 도, 미를 했거든요. 원래 포지션 있잖아요. 저건 그 대체키 말고. 그러면은 이렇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이거에 비해서 그 대체키에 비해서 원래 키가 복잡해요. 이 오른손까지 써야 되고 왼손도 지금 두 개를 눌러야 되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지금 이런 경우에서는요, 무조건 대체키가 편해요. 도에서 미 갈 때. 자, 다시 한 번 더. 자, 그런데 이런 경우가 있어요. 미 전에 도가 아니고 레일 경우가 있잖아요. 레. 이렇게 레에서 미로 갔을 때, 자, 이런 경우는요, 대체키를 굳이 사용을 안 해도 돼요. 그러니까 이거는 대체키보다 원래 오리지널한 fingering 포지션이 더 편한 거예요. 레, 미는. 그러니까 이거는 해보시면 아실 텐데, 이거는 굳이 대체키를 하면은 더 불편해요. 그러니까 이 레에서 미를 가는 경우에는 그냥 일반적으로 여러분들이 지금 쓰고 있는 그 포지션을 쓰시면 돼요. 근데 도에서 미 갈 때는 대체키가 훨씬 더 편하다는 거예요. 예. 그리고 레 샵에서 미는 어떠냐? 이것도 당연히 레 샵에서 미도 대체키가 필요 없어요. 굳이 할 필요가. 원래대로 우리가 잡는 미를 잡으면 돼요. 자, 그래서 이거는 지금 이거는 대체키가 반드시 필요한 거고, 이건 필요가 없어요.
또한 레 샵 앞, 그러니까 미 앞에 레 샵이 붙어도 대체키가 필요 없어요. 자, 그리고 이 도 밑으로 뭐가 있어요? 시 미가 될 수도 있고 시 플랫 미가 될 수도 있고 라 미가 될 수도 있잖아요. 그거는 하여튼 그 밑으로는 다 대체키가 편해요. 예를 들어서 시 미 같은 경우도 제가 대체키를 써서 3옥타브 미를 낼게요. 시 미. 자, 그 다음에 라 미. 그러니까 지금 이거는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거를 지금 하시는데 어려움을 느끼잖아요. 그거는 왜 어렵냐면 소리 내는 것 자체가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니고 이걸 못해서 그래. 자, 요 손목의 어떤 그 움직임 있잖아요. 이렇게 돌리는, 손목을 돌릴 수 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게 왜 어렵냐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fingering이라는 거를 딱 어떤 고정해서 손가락만 가지고 하려고 하시거든요. 그래서 fingering들이 지금 어려우신 거예요. fingering은요, 손가락만 사용을 하는 게 아니고 손목까지 다, 이 팔까지 사실은 다 자연스럽게 이렇게 사용이 되는 거예요. 예, 제가 설날에 그 공연 갔을 때 어디 그 리조트에서 제가 찍어드린 거 있잖아요. 그거 보세요. 거기서도 제가 똑같은 말씀을 드렸어요. 연주와 연습 자세에 관해서. 이게 돌릴 수 있어야 돼요. 오른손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라샵 같은 경우도 자꾸 라샵을 이렇게만 누르려고 하지 마세요. 이거 있잖아요. 라 누르고 라샵 누를 때 이렇게 누르시죠? 이거를 이렇게 누를 수 있어야 돼요. 이렇게 돌려가면서. 예. 그러니까 손목은 돌아갈 수 있다는 것을 항상 생각을 해 놓으시는 게 좋다. 그런 차원에서 이걸 본다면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이게 지금 어차피 이게 같이 눌러줘야 되는 거잖아요. 이렇게. 지금 이게 솔이고 미라고 그러면은 미 대체키를 간다 그러면 이렇게 가야 되니까 손목이 돌아가죠. 예, 손목을 안 돌리려고 그러니까 여기서 이렇게 힘든 거예요. 손가락만 갖고 하려니까. 예, 돌려서 하세요. 그리고 레나 레샵에서 미를 갈 때는 대체키가 필요 없다. 그 밑으로는 다 대체키가 편하다. 자, 솔미 같은 경우는 많이 나오거든요, 여러분들. 곡에서. 그러니까 솔은 지금 이제 2옥타브고 미는 3옥타브 가는데 이렇게 솔에서 미 이렇게 가는 형식이 많아요, 곡에.
그러면 이런 거는 대체키가 편한 게 뭐 별 움직임 없이 솔 이렇게 했으면 그냥 이것만 추가해서 이렇게 눌러주면 되는 거예요. 자, 다시 한번 검지 손가락의 이 부분을 이용하는 거예요. 이 부분. 예, 지금 여기 이렇게 보면 이렇죠? 이렇게 반대로 보면은 거기가 어떻게 이용되는 거냐면 이렇게 이용되는 거예요. 이걸 띄어서 검지손가락을 떨어뜨려서 다시 누르는 게 아니고 누른 상태에서 이렇게 손목을 돌려서 같이 추가시켜 준다는 개념이에요. 솔미 한번 불어볼게요. 이거 얼마나 편해요. 제대로 하려면 복잡해지죠. 솔, 미 이렇게 돼야 되니까. 솔, 미 이렇게 돼야 될 게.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대체키 3옥타브의 대체키는 음색하고 음정이 그렇게 불안하지 않아요. 저는 개인적인 생각인지 모르겠지만 더 원래 포지션보다 이 3옥타브의 대체키 레미는 더 오리지널보다 나은 것 같아요. 음색도 그렇고 음정도 그렇고 컨트롤하는 게 소리도 더 단단하고. 그리고 이제 프레졸렛도 이제 내시게 되면은 이 대체키에서 프레졸렛 가는 게 훨씬 더 편하고 유리해요. 그건 이제 나중에 이제 여러분들이 연습을 하시면 아, 그렇구나. 대체키를 해놓기를 잘했구나. 그렇게 생각이 드실 거예요. 그 솔미, 파미도 마찬가지예요. 파미도 이런 경우는 이제 자주 나오는 경우는 아닌데 나올 수는 있어요. 2옥타브 파에서 3옥타브 미로 간다. 이렇게 3옥타브 미로. 그럼 이것도 사실상 생각해 보면은 요거에 대한 감각만 안다 그러면은 우리는 뭘 하는 거냐면 파 미를 하더라도 파 솔을 하는 거지. 자, 파, 파죠. 파, 파, 솔, 파, 솔인데 여기 이 검지를 보세요. 원래는 파, 솔이죠. 파, 솔. 근데 그 대체키 3옥타브 미를 쓴다 그러면 파, 솔에서 파, 솔 요것만 바꿔주면 손목의 각도만 바꿔주면 미가 나는 거예요. 자, 그렇죠. 자, 그리고 옥타브 차이가 나요. 옥타브 차이. 자, 미에서 2옥타브 미에서 3옥타브 미로 간다고 했을 때 이런 거는 자주 나올 수 있어요.
이것도 원래 키보다 대체키가 훨씬 편해요. 그러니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지금 이것만 익숙해진다면 우리가 느끼는 건 뭐냐면은 미, 솔이 되는 거예요. 미, 솔. 아까는 파, 솔이 됐잖아요. 이 돌리는 것만 익숙해진다면 미, 솔, 미, 솔, 미, 솔. 근데 지금 검지 손가락으로 같이 잡아줬기 때문에 결과적으로는 미, 미 이렇게 나는 거지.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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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해볼게요. 네. 이 밑에도 마찬가지예요. 레, 이거 뭐 이게 레가 되든 도가 되든 이 3옥타브는 역시 대체키가 훨씬 더 편하다. 네. 그 예외가 있다 그랬죠? 레나 레샵에서 미 갈 때는 대체키를 굳이 안 해도 돼요. 그게 더 불편해. 그러니까 그 이외의 나머지 음들은 이 3옥타브 미에 대한 대체키 사용법을 익혀 놓으시는 게 좋아요. 이렇게. 자, 손가락보다는 손목을 돌리는 요령을 아셔야 돼요. 이렇게 손목을 사용해야 돼요. 자, 그 다음에 이제 파. 파는 내기도 힘들죠, 역시. 근데 파도 이 대체키를 쓰면은 훨씬 더 수월해집니다. 예를 들어서 이거는 먼저 이렇게 생각해 볼게요. 미에서 파 가는 거 있잖아요. 미에서 파 가는 거. 미에서 파를 간다. 이거는 대체키가 필요 없어요. 이것도 역시 지금 누르는 어떤 순서대로 놓고 본다면, 자, 이게 지금 그 원래 키거든요. 미가 옥타브 키 누르고 여기 왼쪽에 사이드 키 두 개 누르고 팜 키 오른손 이거 위에 거 누르고 이게 미고 하나 추가하면 파잖아요. 그러니까 이건 대체키가 굳이 필요 없어요. 자, 그런데 예를 들어서 레파다, 레파. 레, 도, 레 하고 파다. 레에서 파를 간다. 이건 대체키가 더 편해요. 아까 말씀드렸죠? 파에 대한 대체키는 뭐냐면, 자, 옥타브 솔 키 누르고 옥타브 키 누르고 옥타브 누르고 그 다음에 아까 미는 솔 누른 상태에서 이 검지손가락 같이 누르는 거잖아요. 이거 하나만 띄면 파가 나거든요. 이게 그러니까 우리가 느끼기에는 라하고 같은 거지. 라하고 같은 건데 이 검지키를 동시에 눌러주는 거거든요. 그러면 레, 파, 레, 라가 되는 거예요. 레, 라. 같이 눌러줘야 돼요, 물론. 자.
근데 역시 제 이 손의 각도를 보세요. 이거를 이렇게 돌려주지 않으면은, 이거 돌려주지 않으면 잘 안 눌려져요, 이게. 그래서 처음에 특히 연습할 때는 확 확 돌려줘야 돼. 자, 그 다음에 도파가 나올 수도 있죠. 도파도 역시 대체키가 편해요. 이게 파거든. 자, 파. 자, 라를 누르고, 옥타브 라를 누르고, 이 검지키 위에를 같이 눌러주면 파잖아요. 지금 파가 났잖아요. 도파 그러면 우리는 도라를 하면 되는 거예요. 단 검지손가락의 각도를 맞춰주면서. 예, 그리고 한 옥타브, 예를 들어서 라, 2옥타브 라에 아니. 한 옥타브니까 파잖아, 파. 파에 3옥타브 파로 갈 때, 파에서 3옥타브 파로 간다 그러면 이것도 역시 대체키가 훨씬 편해요. 네, 안 눌러봐서 그런 거지, 한번 이게 한번 <laughs> 맞들이면 정말 이게, 이거 좋은 거구나 아시는 거예요. 자, 예. 이게 파잖아요. 파, 대체키 파. 그러면 옥타브로 하더라도 일단 미가 됐던 파가 됐던 대체키의 가장 큰 장점이라는 게 오른손을 사용을 안 해요. 오른손을 어디 이런 키를 누를 필요가 없기 때문에 일단 그래서 심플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제대로 된 원래 포지션을 잡으려고 그러면 그 오른손까지 잡으려고 그러다가 이렇게 허우적댄단 말이에요. 근데 그럴 일이 없으니까 이 대체키가 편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다시 한 번 더 파. 그래서 지금 제가 이제 몇 가지 안 써드렸는데, 지금 이거는 대체키가 필요 없죠. 미파는 필요가 없고, 나머지는 다 하면 좋거든요. 이렇게.
이런 거. 나머지는 다 하면 좋으니까 일단은 제가 지금 그 써드린 거 정도만, 그 8개 중에 2개가 빼니까 6개네요. 6가지 정도만 이렇게 해 보시면은 이 움직임에 대한 어떤 그 지금으로서 어색할 수 있거든요. 안 쓰신 분들이. 근데 이거는 뭐 몇 번만 해보면 그 어색함은 금방 없어지고, 또 알아놓고 숙련이 되면은 이 참 세상 편한 포지션이에요. 대체키가. 그러니까 미파만 나오면 막 스트레스를 받는 게 음 내는 것도 어려운데 이 손가락도 이거 지금 여기도 보면은 이게 3개잖아요. 잘못 누르면 여기 눌러야 될 게 막 중간 눌리고 여기 중간 눌러야 될 게 위에 거 눌리고 막 그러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미스들이 나오는 건데 아예 오른손을 쓸 일이 없기 때문에 이 대체키는 알아놓으시고 연습을 해 놓으시면 좋다는 거. 그리고 아까도 말씀을 드렸는데 대체키를 너무 좋아하면 안 돼요. 그러니까 이거는 제가 적극적으로 여러분들한테 그 권하는 이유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음색이라든지 음정이라든지 대체키긴 한데 일반 오리지널 키하고 거의 차이가 없고 더 나으면 낫지 이게 떨어지질 않거든요. 근데 그 밑에 음들의 대체키들은 좀 문제들이 많아요. 예를 들어볼까요? 우리가 도레 도시 할 때 이렇게 있을 때 이 레에서 삑사리들이 많이 나고 레가 뭐 소리가 답답하다 뭐 이런 이유로 대체키들을 이걸 사용하시거든요. 이렇게. 근데 지금 마이크에는 어떻게 들어갈지 모르겠는데 제가 지금 느끼기에는 원래 레하고 이 대체키 레하고는 소리 차이가 엄청나게 많이 나요. 음색도 안 좋고 음정도 안 좋고, 원래대로 하면 이렇게 돼야 될 게 지금 레가 더 답답하고 더 플랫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경우들이 생기니까 이런 건 상관없죠. 이거 빨리빨리 넘어가는 거는 그런 걸 캐치할 시간도 없으니까 상관이 없는데, 이거는 좀, 예, 긴 음, 좀 8분음표 이상에서는, 꾸밈음 정도는 모르겠는데 8분음표 이상에서는 좀 사용을 좀 안 하는 게 좋아요. 16분음표는 괜찮아요. 근데 꾸밈음 16분음표는 괜찮은데 약간 느린 곡에서 8분음표 정도에서 지나가는 음이라도 요거는 다 음색이 들리기 때문에 그렇게 좋지 않다. 도레 도시가 어려운 건 알겠는데 그거 그렇게 못할 거 아니잖아요.
연습을 통해서 극복할 수 있는 문제니까 그거는 원래 키를 사용하셨으면 좋겠다. 단 지금 이런 3옥타브 내에서 대체키는 제가 강력하게 여러분들께 권하면서 이거는 써야 한다고 제가 여러분들께 감히 말씀을 드릴 수 있는 부분입니다. 이 대체키 잘 안 되시고 그러시면 제가 또 보충해 드리겠습니다. 일단 오늘 요 정도 내용을 가지고 한번 아, 이런 게 있었구나 모르시는 분들도 계셨을 거예요, 분명히. 3옥타브 미를 이렇게도 잡는구나. 이 솔, 옥타브 솔에서 이렇게 손, 그 각도를 돌려서 여기 보면은 이렇게 있죠? 요걸 같이 잡아주는 거예요, 검지하고. 근데 그 악기사마다 다른데 요게 지금 요렇게 생긴 악기들이 요즘 대부분이고, 지금 여기 요 키 있잖아요. 같이 눌려줘야 되는 키가 이렇게 이 자개식으로 똑같이 돼 있는 악기들이 또 있어요. 그 옛날 악기들이 그렇거든요. 셀마에서도 좀 그런 것들이 좀 보이고 하는데, 그런 거는 제가 지금 설명드렸던 것처럼 잡는 방법은 같은데 이렇게 뭔가 쉽지는 않을 거예요. 이런 구조들보다. 지금 이 보면은 이 악기가 이렇게 좀 휘어져 있죠. 이 키가 이렇게 아래쪽으로 똑바르지 않고 약간 이렇게 내려가 있잖아요. 이렇게 휘어져 있잖아요, 아래쪽으로. 그게 왜 그러냐면 이렇게 누를 때 자연스럽게 눌리라고 그렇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 이걸 일자로 놓으면은 아무래도 이렇게 같이 눌릴 때 좀 힘드니까 그래서 키를 이렇게 휘어 놓은 거거든요. 이렇게 휘어 놓은 거예요. 근데 이렇게 안 만들어져 있고 일반적으로 이런 일반적인 이런 키 모양으로 돼 있는 것도 있는데, 그것도 제가 해보면은 그렇게 불가능할 정도는 아니에요. 여러분들 계속 이제 시도를 해보세요. 예, 이렇게 손목을 잘 사용해야 된다. 손목. 대체키, 3옥타브에서 대체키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이건 초급자들은 힘드실 거고 중급자들 이상은 반드시 보시고 숙달시켜 놓으시면은 앞으로 프레젤렛 갈 때도 그렇고 어떤 이런 3옥타브, 2옥타브에서 3옥타브에서 왔다 갔다 하는 어떤 그런 어려움들이 훨씬 더 지금보다 쉬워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은 이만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